커피와 함께 출근하러 갑니다. 토요일 출근이라 아침 일찍 출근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카페인 수혈을 하려고 스타벅스 갔다 왔습니다. 오늘은 마끼아또 먹었고요. 드리즐을 엄청 넣어달라 했어요. 마끼아또에 드리즐 많이 넣어달라고 해야지 안 그러면 조금밖에 안 넣어주더라고요. 달달하게 당을 보충해야지 하루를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달라고 했어요. 제가 보통은 낮에 출근하니까 별로 날씨 안 춥겠지 하고서는, 왜냐면 낮에 나오면 항상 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평상시처럼 입고 나왔는데 아침은 진짜 확실히 춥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독감주사 맞으러 갑니다. 지난주에 맞으려고 했는데 살짝 미열감이 있어서 독감주사 맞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일 모레 독감주사 맞으러 갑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조금 쉬었다가 청소하러 갈게요. 안녕.
두 발 달랐는데 나 그거 선생님 다 투발이 높은 건데 나만 두 발 하면 싫어요.
어. 어, 진짜? 어.
선생님, 저 두 발 엄청 세게 달렸었어요.
그럼 넘어져.
아니요, 저 안 넘어져요. 저 엄청 저 보, 보호대도 안 하고 어제 산, 산천에서 자전거 타는데 세, 네, 어른들이 타는데 저 거기서 엄청 빠, 빨리 달렸어요.
어, 진짜? 탄천에서?
근데 안 넘어졌어요.
근데 헬멧 쓰고 다녀야 돼.
저 헬멧 안 썼는데요.
응.
조금만 먹을게.
많이 먹어. 다 먹어도 돼.
어. 아! 공다리 잇몸 찔렸어. 음, 훨씬 맛있네. 어?
사실 이런 팥도넛은 설탕 발라야 되거든. 이건 붕어빵이지. 뭘 봤어?
맥주 그거 사 먹을 거지 또?
차라!
팔아!
어, 이거 호빵도 판다, 내가.
그때 말했잖아.
왜?
안녕하세요.
음, 그지?
좀 양념 묻었는데 맛있다.
물엿, 물엿 같은.
그 여기 떡볶이는 진짜 좀 맛있어. 저리 가. 이거 여기다 먹으면 되는데 이거 뚜껑?
아, 어, 그랬어.
어, 탄산이 많네?
참 별로 없는데? 참 맛있다. 왜?
이렇게! 아!
왜?
고추, 고춧가루 넘어갔어.
괜찮아요? 이거 먹어.
음! 역시.
응. 방금 아니야?
이제 거의 끝나가네.
끝났다, 그지?
음. 여기 이쁜데 현실은 독감 주사 맞으러.
저기가 우왕 저 앞에 치는 건가?
아. 진짜 여기 진짜 이쁘다.
우왕 너무 멀어, 저기까지. 그지?
아, 아 독감 주사 맞고 왔는데 엄청 아프다, 그지?
응.
완전 뻐근해.
별로.
진짜 아파.
아닌데.
팔 하나가 마비된 것 같아.
아닌데. 오버하지 마.
진짜 아프다고?
아닌데.
아, 아파서 나 왼쪽 팔 못 쓸 것 같아.
오버하지 마라. 아닌데.
감사합니다.
응, 저기 또 스타일.
푸르지오 모델 보러 왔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클리오 거 쓰나, 진짜? 오늘은 좀 필요한 것만 딱딱딱 사야 돼, 그지?
응, 정시 듣고 경찰은 일단 정지. 경찰은 방에 못 들어간다. 그래서 나올 때까지 계속 있는 거네? 미션 카드가 있네.
근데 이거 하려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시간?
어, 근데 이거 똑같아. 이것도 오래 걸려.
그런가?
응.
이거 사자.
정지.
그렇지. 아, 싫어. <laughs> 내 거라고.
이걸로 짜라라라라.
으잉? 꺼내줘.
어, 뭐 왜 저래? <laughs> 이게 뭐야?
그 변기.
이거 다 조립, 레고 같다, 레고.
아, 이거, 이거 그거구나. 이거 세팅이 그거. 아, 설명서 여기 있네.
이게 화장실이랑, 그리고 또 뭐 있더라?
이거 미션도 있네, 여기. 아, 탈출권, 아.
저희가 맨날 윷놀이로 설거지 내기해서 이제, 어,
어. 어, 이거 붙여야 되잖아, 이거. 아, 다 떼야 되네. 아, 이거 되게 많아.
계속 윷놀이로만 하기에는 조금 재미없을 것 같아서 오늘 마트 갔다 온 김에 보드게임 하나 샀어요. 근데 부루마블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부루마블은 어차피 요즘 앱으로도 많이 잘 나와 있어가지고 감옥 탈출이라는 보드게임을 사왔습니다.
뭐야, 이거? 어,
약간 부루마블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게 홈.
하나하나 다 이렇게 미션이랑 이런 걸 다 붙여야 된대요. 스티커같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근데 홈 이렇게 맞춰. 어,
이렇게. 제가 해볼 게임은 감옥 탈출이라는 보드게임입니다. 곳곳에 뭐 맨홀, 휴지통, 침대 또는 뭐 변기통, 식탁 이런 곳이 있어요. 이런 곳에 지금 열쇠가 숨겨져 있습니다. 열쇠는 세 개, 그리고 하나는 가짜 열쇠가 들어있는데요. 죄수들은 탈출을 해서 그 열쇠를 찾아서 다시 아지트로 돌아오면 이기는 거고요. 혹시라도 만약에 가짜 열쇠를 찾게 되면은 경찰한테 잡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죄수들이 탈출을 해서 얼른 열쇠를 찾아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그 사이에 경찰한테 잡혀버리면은 저는 다시 경찰 아지트로 잡혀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주사위 숫자 육 또는 다른 죄수가 와서 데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루마블처럼 각각의 미션도 있고 뭐 앞으로 다섯 칸 이동 또는 화살표 이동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루마블이랑은 비슷해요. 하지만 좀 머리를 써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제 이 게임으로 오늘 설거지 내기를 할 겁니다. 과연 누가 이길 건지 같이 게임을 해볼게요. 안녕. 스토는?
크스토 나만 쓰는 거야, 죄수만.
짜증나. 가자.
어떡해, 그럼?
짜증나. 가자.
어떡해, 그럼?
야, 보지마.
뭐야?
아, 뭐해. 아, 진짜 그렇게 하지 말자.
아, 싫어. 이인된.
응, 열심히 숨겨놨더니 보지 마라.
응.
양아치같이.
응.
요 열쇠를 찾아서 도둑이 도망가야 돼요.
한다.
저는 경찰, 신랑은 저거 뭐야, 죄수.
오. 일, 이, 삼, 사, 오. 아, 필요 없네. 네.
전 경찰입니다.
이거 그냥 넣는다. 필요 없나? 아예 필요 없는 거.
나는 일, 일. 앞으로.
여기잖아, 일!
아니지, 여기까지 경찰 아지트인데.
아니지.
아니지, 여기까지 경찰 아지트잖아.
나도, 나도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냐, 그럼?
그럼.
나, 난 여기서부터 했잖아. 여기 안에서 시작해. 여기서부터 시작이잖아.
야, 트름하지 마!
알았어.
일.
이거 일 일 났을 때 여기서 가는 거고, 어? 사기 좀 치지 말고. <laughs> 삼을 가야 돼. <laughs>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사기 치고 앉았네. <laughs> 나 이거 애매해서 나 쳐다봤지? <laughs> 일, 이, 삼, 사, 오.
아, 미션 카드만 하지 마!
어, 좋아, 이거.
이거 뭐야, 열쇠 이동?
아, <laughs> 이씨.
<laughs>
근데 봐도 상관없어. 이거 봐도 상관없어.
사. 아, 야! 트름하지 말라고!
응.
여기지? 삼, 사, 오. 아, 머리를 써야 되는데. 오. 어.
해, 좋아.
하, 그거 줘!
아니.
지금 가짜 열쇠 찾아가지고 신랑 잡혔어요.
가짜스 아닌데? 함정수사인데?
어쩌라고? 그럼 나지?
응.
쟤 구하고 싶나?
아니? <laughs> 열쇠. 방향전환!
그게 뭐야?
방향전환. 일로 가야 돼, 나이. 이렇게 가야 돼.
지금 기준이야, 어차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난 썼잖아. 난 주사위 안 돌려.
그래?
응. 이거 썼잖아. 이거, 이거는 대신 쓰는 거야.
그래?
응.
정지!
응. 그렇게 안 돼. <laughs> 일단 이렇게 하면 된다고. <laughs> 뭐냐? <laughs> 아, 침 나오네.
<laughs>
아니잖아. <laughs> 저리 가.
아, 짜증나. 방향전환 쓰고 난리야. 그럼 이거 어떻게 없애? 못 없애네?
아, 한 번, 한 번씩. 아니다. 난 날짜에 치타기 안 하니까.
그러면은 긴급체포!
응. 빨리 해라. 잠깐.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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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난 이겼다 넣어야 돼.
삐용 삐.